안녕하세요, 김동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정말로 하고 싶었던 컨텐츠를 드디어 해볼까 합니다. 바로 동백이가 받아본 시술 시리즈. 제가 받아봤던 시술들을 전부 얘기해드리면서
어떤 시술이 어디에 좋고 왜 좋은지, 병원에서 말하는 효과와 실제로 받아본 효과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 편에서는 제가 피부가 무너졌을 때도 정말 많이 시술받았고 아직까지도 계속 시술받고 있는 스킨부스터, 그래도 십이 년 동안 성형외과 피부과를 다닌 짬바가 있는데 여러분들께 설명하기 전에
스킨부스터는 말 그대로 부스터 역할을 해주는 역할일 뿐이지 절대로 만능 영양제도 아니고 만능 치료제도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시술 자체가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피부가 너무 예민하시거나 지금 장벽이 많이 무너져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장품 다이어트나 에스테틱, 홈 케어를 열심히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진정이 된 후에 스킨부스터를 받으시면 더욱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백이가 받아본 시술 시리즈 스킨부스터 편 한번 설명하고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리쥬란 에스티어입니다. 권장 피부 타입은 건조한 피부, 여드름 피부 또는 칙칙함을 개선하고 싶으신 분들이 받으시면 정말 효과적입니다. 주 핵심 원료가 피엔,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성분인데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피부와 가장 흡사한 디엔에이를 가진 그런 성분이에요. 리쥬란 같은 경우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피부과에서 제일 많이 쓰는 리쥬란힐러, 리쥬란hb, 리쥬란아이 이렇게 세 개가 어떤 부분이 다른지, 리쥬란힐러 같은 경우에 피엔 이게 주 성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리쥬란hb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특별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리도카인과 히알루론산인데요. 히알루론산이 들어갔다라는 건 우리가 수분기도 도와줄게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시술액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뻐근해요. 뻐근하고 아픈데 원료 안에 리도카인을 넣음으로써 덜 아프게끔, 즉 진통 역할을 해주는 게 리도카인이에요. 그래서 재생, 수분, 통증까지 싹 잡아버린 게 리쥬란 에이치비입니다. 히알루론산, 리도카인 성분도 들어가다 보니까 재생 효과는 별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리쥬란아이 같은 경우에는 피엔 성분이 얇고 고르게 담겨져 있어서 피부에 더 고르게 흡수가 촥! 의료진이 말한 효과는 피부 수분 충전, 피부 재생, 그리고 피부 장벽 강화입니다. 실제 체감 효과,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리쥬란을 다여섯 번씩 이, 삼 년을 맞다 보니까 피부가 반들반들거리고 시간이 지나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색소 침착 깨끗이 사라지고 여드름이 덜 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리쥬란은요 항염 효과도 있어요. 뭐 크진 않지만 어느 정도 여드름이 좀 나요 하시는 분들은 리쥬란 받으시면 좀 진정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시술 주기와 용량, 한 달에 한 번씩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받으셔야지 여러분들이 피부가 변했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한 번, 두 번 시술 받아서는 효과가 일도 없어요. 두 달에 한 번 이것도 안 돼요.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하게 시술 받으셔야지 여드름이 덜 나네, 색소 침착이 옅어졌네, 피부가 탱탱해졌네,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일 바이알 이 주사기 한 통당 이 씨씨예요. 아이리쥬란 빼고 이 씨씨 정도면 애플존까지만 시술이 가능해요. 얼굴 전체에 시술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 씨씨 받으셔야 돼요. 사 씨씨 받아도 약간 모자랄 수 있어요. 그럼 나 육 씨씨 받으면 안 돼? 육 씨씨 받으면 너무나 좋죠. 근데 적당한 게 좀 좋다고 생각해서 이 씨씨 또는 사 씨씨 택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운타임 한 달에 한 번씩 오 회를 받았을 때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건조한 게 스트레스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 회 정도만으로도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 피부 재생 또는 피부 장벽 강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 년만 받으시면 안 돼요. 이, 삼 년 동안 다섯 번씩 받으셔야지 효과가 너무 좋아요. 총평! 제가 받아본 시술 중에 제일 가성비 갑 스킨부스터예요.
피부 재생, 수분감, 피부 장벽 강화, 색소 침착.
와우, 얘는 그냥 정말 정말로 너무나 좋아요. 리쥬란 S등급입니다. 두 번째, 엑소좀입니다. 권장 피부 타입 여드름성 피부, 민감한 피부, 피부 재생이 필요하신 분들 주 핵심 원료는 다양한 줄기세포와 알엔에이입니다. 엑소좀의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엑소비스와 셀엑소좀만 받아봐서 이 두 개의 차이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엑소비스 같은 경우엔 셀엑소좀보다 알엔에이 함량이 더 많다고 해서 단백질 생성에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하고요. 단백질 생성이 잘 된다면야 피부 재생은 물론 탄력이나 흉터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흉터 개선이나 탄력을 좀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엑소비스가 조금 더 적합하실 것 같습니다. 반면 셀엑소좀은 좀 더 다양한 줄기세포 계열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본론만 말씀드리자면 셀엑소좀 같은 경우에 염증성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예민한 피부 개선 목적으로 특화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엠아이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엑소좀이 강남에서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그 당시 여드름 피부 개선에 항염 효과가 굉장히 좋은 스킨부스터가 나왔다고 해서 정말 유명해진, 너무나 파격적이었거든요. 엑소좀이라는 시술이 여드름에 좋은 항염 효과를 가진 스킨부스터다라는 마케팅으로 지금 피부과 스킨부스터 삼 대장 자리까지 오게 된 거고요. 그래서 지금도 사람들은 엑소좀 하면 여드름 완화라는 기대감이 너무나 큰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 셀엑소좀이라는 제품이 가장 사람들 인식이나 이미지에 맞는 기본에 충실한 엑소좀이 아닌가 합니다. 의료진이 말한 효과는 염증성 여드름 개선, 피부 장벽 강화, 피부 재생. 실제로 체감한 효과는 한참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엑소비스 같은 경우엔 오 회 정도 받았고 셀엑소좀 같은 경우엔 삼 회 패키지 끊었는데 이 회 받다가 중단했어요. 중단하게 된 계기가 갑자기 실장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동백씨, 다음 주 엑소좀 시술 못할 것 같아. 왜요? 이유를 여쭤보니까 사실 엑소좀이 의약품이 아니라 화장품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건소에서 엑소좀 손주사 하지 마라! 공문 내려오고 지침 내려오고 하니까 원장님들이 손을 놓은 거죠. 그 당시에 엑소좀이 손주사로 또 유명해진 거거든요. 리쥬란도 솔직히 손주사로 유명해진 거예요. 효과가 당연히 좋아서 뜬 거기도 하지만 엠보싱 자국이라는 그런 원장님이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손주사로 시술을 해준다고 해서 사람들이 어 그러면 이거 돈값 하겠다 라는 생각에 시술을 받은 것도 없지 않아 커요. 여튼 의약품이 아니라 화장품이어서 앞으로는 손주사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이 병원에서도 엑소좀을 공급을 할지 말지 그거에 대해서 논의 중이다 라고 하기도 했고, 그냥 다른 시술을 좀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그 이후에는 엑소좀이 손주사가 아니라 이디엠이라는 기계로만 시술이 가능하게 됐어요. 혹시라도 엑소좀이 의약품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시술 주기와 용량, 한 달에 한 번씩 삼 회 이상 받으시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운타임, 전 사실 크게 효과를 못 봐서 자세히 모르겠지만 병원 측에선 삼 회 이상 받았을 때 일 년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총평, 개인적으로 여드름 또는 피부 장벽 개선이 목적이신 분들은 화장품 다이어트나 다른 시술은 어떠실지. 엑소좀 비등급. 세 번째 쥬베룩 에이티어입니다. 권장 피부 타입은 탄력 개선, 모공 개선, 피부 재생을 원하시는 분들. 주 원료는 피디엘엘에이라는 콜라겐 생성을 시켜주는 물질과 히아루론산입니다. 종류는 쥬베룩과 쥬베룩 볼륨이 있습니다. 스킨부스터로 얼굴 전체에 시술 받는 건 일반 쥬베룩이고요. 쥬베룩 볼륨은 이름 그대로 볼륨을 생성시키기 위한 목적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거 약간 오해하실 것 같아서 설명을 잠깐 드리는 건데요.
쥬베룩 볼륨이랑 필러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쥬베룩 볼륨은 피디엘엘에이 성분이 가득 담겨져 있어 피부가 자체적으로 재생하게 도와주면서 서서히 볼륨 시켜주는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료진이 말하는 효과, 탄력 개선, 모공 개선, 리프팅 효과까지. 실제 체감 효과, 일반 쥬베룩 같은 경우에 사실 모공하고 리프팅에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아쉽게도 모공과 리프팅 효과는 못 느꼈습니다만 콜라겐 생성은 확실히 인정. 쥬베룩 오 회 정도 받고 나니까 피부가 탱글탱글해진 게 촉촉하면서 생기 있는 광채가 싹 도는 그런 피부가 됐었어요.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에 눈밑 꺼짐 때문에 시술을 받았었는데요. 아무래도 필러는 눈물꼬랑이란 자리에만 시술을 받을 수가 있어서 쥬베룩 볼륨을 시술 받았었어요. 근데 쥬베룩 볼륨은 진짜 조심히 받으셔야 돼요. 필러같이 깊게 삽입을 해서 서서히 채워주는 그런 형태의 시술이 아니라 한 땀 한 땀 적정량을 골고루 깔아서 그 부위에 피부가 서서히 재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쥬베룩 볼륨인데요. 반영구여서 다행이지 일 회 시술 받았을 때 눈밑이 울룩불룩하게 시술이 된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쥬베룩 볼륨은 딱히 안 합니다. 시술 주기와 용량, 스킨부스터용 쥬베룩은 한 달에 한 번씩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받으셨을 때 일 년 정도 효과가 갑니다. 용량 같은 경우엔 원액과 생리식염수를 희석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희석 비율은 탱탱한 피부, 즉 콜라겐 생성 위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쥬베룩 원액을 좀 더 농도 짙게 희석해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얼굴 전체에 시술 받으시려면 사 씨씨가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될 점, 쥬베룩 농도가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더 높아지니 의료진과 잘 상의해서 시술 받으시길 바랍니다. 쥬베룩 볼륨은 환자마다 꺼짐의 정도가 다르고 어느 정도 볼륨감이 있고 싶냐에 따라서 용량과 횟수가 많이 상이해질 것 같기 때문에 담당 의료진하고 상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운타임, 제가 오 회 시술을 받고 나서 피부가 탱탱해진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게 한 일 년 정도 유지됐었던 것 같아요. 총평, 피부과에서 흔히 얘기하는 스킨부스터 삼 대장이 있죠. 건조하고 칙칙한 피부엔 리쥬란, 여드름과 염증성 피부엔 엑소좀, 모공과 탄력 개선엔 쥬베룩. 근데 여기서 약간의 TMI, 쥬베룩은 스킨부스터가 아니라 콜라겐 부스터예요.
스킨부스터, 콜라겐 부스터 둘의 차이를 간단하게 비유해드리자면,
스킨부스터는 피부결과 톤을 정리시켜주면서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방부제 부스터라고 한다면, 콜라겐 부스터는 탄력, 모공, 그리고 재생에 도움을 주는 회춘 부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쥬베룩이 스킨부스터 라는 카테고리로 언급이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세 가지 문제점을 세 가지 솔루션으로 병원 측에서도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환자들도 훨씬 이해하기 편하니까 아무래도 스킨부스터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여튼 저는 모공 개선과 리프팅엔 큰 효과를 못 봤지만 콜라겐을 생성해줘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가성비 갑 콜라겐 부스터로 쥬베룩 A등급. 네 번째, 레디어스 S tier. 건장 피부 타입, 모공 개선, 피부결 개선, 그리고 칙칙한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 주 성분은 카하 칼슘입니다. 종류 단일 제품이고 의료진이 말한 효과, 모공 개선, 피부결 개선, 화이트닝 효과까지. 실제 체감 효과, 솔직히 레디어스는 진짜 넘사벽이에요. 제가 받아본 스킨부스터 시술 중에 제일 좋았어요. 피부과에서 화이트닝 효과가 있다라는 시술 받고 나서 진짜 화이트닝 효과가 있었던 시술은 없었거든요. 근데 레디어스는 즉각적으로 화이트닝, 그리고 그 화이트닝 효과가 잠깐 번쩍하는 그런 화이트닝 효과가 아니라 꾸준히 유지가 돼요. 모공도 확실히 쫀쫀해지고 피부결도 완전 부드러워져요. 이게 저만 느끼는 효과라도 감지덕지한데 웬걸? 주변 사람들도 화장했냐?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
피부에 대한 칭찬이 끊임없는 거예요.
그때 딱 느꼈죠. 와, 이거 진짜 돈값 한다. 시술 주기와 용량 한 달 간격으로 삼 회 정도 받으시면 효과는 더 극대화되고 일 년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 바이알이 즉 한 통이고요. 피부 타입에 따라 원하는 목적에 따라 일 대 일부터 일 대 사까지 농도 조절을 하는데 의료진과 적절한 상담을 하신 후에 시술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운타임, 붓기 같은 경우에는 넉넉 잡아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고요. 저는 일 회만 시술 받았었는데 한 사 개월 유지됐었던 것 같아요. 총평, 진짜 돈값 제대로 하는 시술 중 하나예요. 제가 받아본 피부과 시술 중에 화이트닝뿐만 아니라 의료진이 말한 효과를 다 체감할 수 있었던 시술은 레디어스가 유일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레디어스도 콜라겐 부스터로 분류가 됩니다. 콜라겐 성분 덕분에 모공이 쫀쫀해지면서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칼슘 성분 덕분에 피부가 화이트닝 된 거죠. 여기서 약간의 TMI. 원래 레디어스는 칼슘 필러로 출시된 제품인데 필러로 사용될 땐 가격 대비 메리트가 적다라는 평가가 많아서 수입하는 병원도 적을 뿐더러 시술 받는 환자분들도 극히 드물었어요. 그러다 하이퍼 희석이라는 논문이 나오고 한국에서도 의사들이 이걸 희석해서 스킨부스터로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너무 좋다라는 게 소문이 나면서 공급도 많이 해오고 사람들도 많이 찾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스킨부스터로 용도 체인지가 되고 심지어 레디어스를 만든 자회사조차 레디어스를 스킨부스터용으로 마케팅 시작하면서 스킨부스터용으로 자리를 잡은 거죠.
근데 진짜 효과가 좋아서 유명해질만 해요.
그만큼 너무너무 효과가 있는 레디어스, 자세한 효과가 궁금하시다면 후기 영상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레디어스 S tier. 다섯 번째 글리에보 D tier. 권장 피부 타입, 미백 효과 원하시는 분들 주 원료 글리세올린과 글루타티온, 종류 액상과 파우더 타입 한 세트로 한 가지 제품입니다. 의료진이 말하는 효과, 미백, 실제 체감 효과. 눈가에 미라젯으로 일 씨씨 일 회 시술 받았었는데요. 화이트닝 효과는 잠깐 있었습니다. 시술 주기와 용량, 글리에보는 미백 집중 케어가 필요한 기미 같은 그런 부위 위주로 엠티에스 또는 미라젯으로 대부분 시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주에서 삼 주 간격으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받았을 시 일 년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운타임, 저는 미라젯으로 시술 받았었고요. 눈가라 그런지 반나절은 부어있었어요. 한 이 주 정도 효과 봤었던 것 같아요. 총평, 뭐 비교 대상은 아닌데 트리암시놀론이라고 켈로이드 주사가 있거든요. 트리암도 농도를 짙게 희석해서 시술 받으면 그 부위가 하얗게 변질돼요. 그리고 서서히 원래 피부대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특이점이 있는데 글리에보 또한 그 부위가 뽀얗게 되거든요. 그게 서서히 가라앉으면서 어느 정도 미백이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글리에보는 내세울 게 미백밖에 없는데 요새 좋은 화장품이나 좋은 시술들이 너무 많아서 글리에보 D등급. 여섯 번째 릴리이드m B tier입니다. 주성분 닭뼈를 유래한 순수 히알루론산과 연어 디엔에이입니다. 종류 한 가지입니다. 의료진이 말하는 효과, 물광, 수분 보습, 실제 체감 효과. 저는 이 제품 단독으로 시술받은 적은 없고 대부분 리쥬란이나 쥬베룩 시술받을 때 같이 받는, 특히 리쥬란 시술받을 때 릴리이드m 같이 시술받아보세요. 너무 좋아요. 재생은 물론이거니와 수분까지 더해지니 완전 시너지 대폭발이죠. 너무 좋아요. 시술 주기와 용량, 한 달 간격으로 삼 회 이상 받았을 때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 vial 오 씨씨 용량이고 얼굴 전체에 사용합니다. 다운타임 전혀 없어요. 성분 자체도 히알루론산 함유량이 제일 높아서 건조할 때 수분을 넣어주는 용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평, 리쥬란 또는 쥬베룩과 같이 시술 받을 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릴리이드m B등급. 일곱 번째 연어주사 C tier. 권장 피부 타입, 수분 부족 및 피부 장벽 약하신 분들. 주 원료 연어 정자 피디알엔입니다. 종류
의료용 연어 전자 추출물 만드는 회사가 너무나 많아서
패스. 의료진이 말하는 효과, 피부 재생 및 장벽 강화, 실제 체감 효과. 이걸 단독으로 시술받은 적은 없어요. 저는 보통 릴리이드엠은 리쥬란 시술 시, 연어주사는 쥬베룩 시술 시 대부분 같이 받습니다. 쥬베룩이 피부 재생에 탁월하다고는 하나 콜라겐 촉진 플러스 연어주사까지 병행하면 시너지 진짜 대박이에요. 쥬베룩 시술 받으실 때 꼭 한번 추가해보세요. 진짜 다르실 거예요. 시술 주기와 용량, 한 달 간격으로 최소 삼 회 이상, 보통 이 씨씨에서 사 씨씨 사용합니다. 다운타임, 단독 시술 받은 적이 없어서 패스할게요. 총평, 단독 시술 받으시면 사실 무의미할 것 같고요. 시너지 주는 버프템으로는 good, 특히 쥬베룩과 시너지가 가장 좋습니다. 연어주사 C등급. 여덟 번째 샤넬주사 B tier. 권장 피부 타입, 칙칙하고 푸석한 피부, 피부가 얇고 탄력이 없으신 분들. 주 원료
오십오 가지 고농축 비타민에 각종 모시기 모시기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스킨부스터계의 칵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피로르가 일삼오 제품을 많이 사용합니다. 의료진이 말하는 효과, 피부 영양 공급을 많이 얘기하시고 종합 비타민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실제 체감 효과, 수분 보통, 탄력 보통, 결 개선 보통, 피부 스텝 균일화 시켜주는 응급 포션 같은 존재랄까? 샤넬은 단발성 효과가 특징인데 중요한 일정 오 일 전에 받으면 딱 좋다? 입니다. 시술 주기와 용량, 응급처치용으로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 씨씨는 애플존 중심이고 오 씨씨는 얼굴 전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타임 딱히 없습니다. 총평, 한때 강남 피부과의 기강을 잡던 그 샤넬주사, 은퇴할 때가 되지 않았나. TMI 하나 말씀드리자면 강남에서 리쥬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런 거 없었어요.
피부과 스킨부스터 삼 대장
그냥 제일 유명한 게 샤넬 주사였어요. 근데 리쥬란이 나오고 나서 갑자기 삼 대장이 잡혔고, 엑소좀이 나오고 나선
리쥬란, 연어, 샤넬 주사, 리쥬란, 엑소좀, 샤넬 이렇게 삼 대장으로
정말 끈질긴 생명력을 보여줬습니다만 쥬베룩이 출시되고 피부과 삼 대장이 완전 세대 교체를 하게 된 거죠. 그 뒤로부턴 샤넬 주사 받으시는 분들이 딱히 없지 않을까 싶어요. 샤넬 주사를 보조제로 사용하기에도 금액대가 아직도 라고 코드는 게 있어서 전 안 씁니다.
난 세련이야.
그래도 옛정도 있고 샤넬 주사가 응급용으로는 탁월하다고 생각을 해서 샤넬 주사 B등급. 아홉 번째 스킨보톡스 S tier. 권장 피부 타입, 모공 개선, 탄력 개선, 피부 결 개선, 잔주름 개선까지. 주 원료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입니다. 종류 너무 많습니다. 보톡스랑 스킨보톡스랑 종류가 다르겠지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으신데요. 아닙니다. 근육 마비시키는 보톡스랑 스킨보톡스랑 다 똑같은 제품입니다. 의료진이 말하는 효과, 모공 개선, 탄력 개선, 잔주름 개선, 피부 결 개선 등등등. 실제 체감 효과, 안 맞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맞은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모공, 탄력, 피부결, 잔주름 촥 진짜 대박이에요. 시술 주기와 용량. 주기는 딱히 없지만 피부에 정말 진심이신 분들은 두 달에 한 번씩 받으시는 것 같아요. 스킨보톡스도 이 씨씨는 애플존까지 가능한 용량이고 사 씨씨 정도 돼야지 얼굴 전체 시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타임 빠르면 오 일, 늦으면 이 주 안에는 효과 보실 수 있어요. 보통 두 달에서 세 달까지 효과가 지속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평. 피부과 저렴이 시술 중에 가성비 갑 효자 시술이에요. 필요한 영양 성분을 줘서 내 피부가 건강해지도록 만드는 게 스킨 부스터고요. 스킨 보톡스는 일시적으로 연예인 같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화장품 같은 느낌이에요. 정말 정말 좋은 시술인 스킨보톡스, 제 채널 영상 중 연예인도 받는 스킨보톡스 편 보시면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효과는 특 에스에스지만 잠깐일 뿐더러 피부 건강에 아예 영향이 없다는 점을 감안해서 스킨보톡스 S등급, 동백이가 받아본 피부과 시술 일 편인 스킨부스터 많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제가 받아본 시술이 너무나 많은 관계로 여섯 개의 에피소드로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 기대되는 피부과 시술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꼭 반영해서 솔직하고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